I could do this all day.
Captain Sam, can you hear me? On your left.
Avengers! Assemble.
마블은 어쩌다가 이 지랄이 나게 되었는가?
Assemble.
What the shit?
네 번째 영상입니다.
I am number four.
이터널스야 마블이 이번엔 시네마 한번 해보자고 염병을 떨면서
And her ex-partner works for me.
지금까지 해오던 것을 정확하게 반대로 뒤집는 짓을 하다가 망했다고 치죠. 사실 이터널스가 타파한 진짜 고정관념은 슈퍼히어로 영화가 이렇게 지랄맞게 지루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얘네는 클로이 자오한테 이 편을 또 맡겼던데.
Chloe said, no, you can. It's okay.
We did this.
어울리질 않는다니까.
It's really fucking happening. Oh, Jesus God.
그렇다면 다음 영화들은 어떻게 된 걸까요? 일단 말도 안 되는 엄청난 추억팔이를 시전한 주인공들뿐만 아니라 빌런들까지 몽땅 불러 모았죠.
Hello, Peter.
How you like the new new?
Doctor Curt Connors.
You know I can give you a real makeover.
Peter, it's me, Flint Marko. You remember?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은 논외로 치겠습니다.
Uh, not by choice.
이 영화는 언제 어떤 형식으로 나왔어도
I am Spider-Man.
Peter Parker.
And I'm happy again.
스파이더맨 세 명이 등장해서 다같이 춤만 춰도 그래도 역시 춤은 토비가 최고야. 제일 쪽팔려. 춤만 췄다고 해도 무조건 성공했을 영화입니다.
샹치는 걸작선 따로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요.
Now it's just a guilty pleasure.
그럼 닥터 스트레인지 대혼돈의 멀티버스와 토르 러브 앤 썬더, 그리고 블랙팬서 와칸다 포에버와 앤트맨 퀀텀 매니아는 어떻게 된 걸까요?
What happened?
솔직히 저는 닥터 스트레인지 대혼돈의 멀티버스는 재미있게 봤습니다. 제가 워낙에 샘 레이미 감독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양반이 연출한 호러적인 분위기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오, 이건 링을 오마주한 거네. 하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이 영화는 몇 가지 문제점을 갖고 있었죠. 그 중에서 가장 큰 문제는 완다비전을 보지 않은 사람은 도대체 왜 엔드게임의 마지막에 이렇게 등장했던 완다가 이렇게 미친년이 된 건지
It will be the Scarlet Witch.
도무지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Then what the fuck are you talking about, man?
완다가 이렇게 공포스럽게 등장하는 장면은 각각 이 영화 브라이언 드팔마가 만든 캐리를 오마주한 것이고, 리메이크 버전으로 보니까 좀 더 닮았죠? 이렇게 다리를 질질 끌면서 주인공 일행을 쫓아가는 완다의 모습은 스탠리 큐브릭 감독의 명작 샤이닝의 오마주인데, 이 두 영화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역대급 미친년과 그에 못지않은 역대급 미친놈으로 등장하는 인물들이 영화 처음에는
Honey, you don't have to protect them. What they did was unforgivable.
아주 멀쩡한 사람으로 등장한다는 것이죠.
My son's discovered the games room.
두 영화 모두 러닝타임의 사분의 삼 지점까지
You pray, little girl. Pray for forgiveness.
멀쩡하던 이들이 어떤 이유로 정신줄을 놔버리고
Corrected them, sir.
피에 젖어서 사람들을 학살하는 초능력자와 도끼를 휘두르며 방문을 부수는 개또라이가 된 건지를
Here's Johnny.
열심히 설명한다는 겁니다.
Ways, we're gonna car wash.
그러니까 영화의 사분의 삼 지점까진 빌드업으로 쓰면서 캐릭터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준다는 거죠. 그래야 마지막 사분의 일 지점에서 폭발력을 제대로 쓸 수 있을 테니까. 하지만 닥터 스트레인지 대혼돈의 멀티버스의 악역이자 두 번째 주인공인 완다는 어떻습니까?
I'm going to leave this reality and go to one where I can be with my children.
에피소드 아홉 개, 도합 삼백십구 분을 미리 학습하지 않은 사람은
근데 애 아빠가 누구였댔지?
금자야, 눈화장이 그게 뭐야?
완다가 왜 등장하자마자 다크홀드를 쓰고 있는 건지, 동네 헌책방에서 찾은 것 같은 저 다크홀드는 도대체 뭔지,
The Darkhold.
아, 그 이제 좀 그만 봐.
And that it corrupts everything and everyone that it touches.
The Darkhold only showed me the truth.
말로 주절주절 설명하긴 하는데 그게 완다랑 무슨 상관인지.
This is not a science book.
Show up wanting to discuss what happened at Westview.
I'm not here to talk about Westview.
아, 그러니까 웨스트뷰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난 모른다고.
This is bullshit!
그 전에도 충분히 강력하긴 했지만 약한 모습 또한 많이 보여줬던 완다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완전체 스칼렛 위치가 된 건지도 제대로 파악이 안 되죠.
Who I am.
No.
이런 상황에서 스칼렛 위치 혼자 생텀의 마스터들을 모조리 쓸어버리고 다른 우주라고는 하지만 일루미나티 멤버들을 올킬해버리는데
What mouth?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영문을 모른다는 거죠.
I don't even know what that is.
I'm sorry, but...
그뿐이 아닙니다. 스파이더맨 노웨이홈을 봐서 멀티버스에 대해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는 사람에게도
I'm done, I'm done. I swear I'm done.
We're too late for that. They're here. They're here because of you.
이 세계는 굉장히 낯섭니다.
Keeper of the Terrigen Mists, defender of the cosmos, of the Fantastic Four.
디즈니 플러스에 있는 What If를 봐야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고 이 할아버지를 알아보려면
Professor Charles Xavier.
엑스맨 시리즈도 알아야 하고 뭉친 실타래처럼 풀어지는 이 인간을 알아보기 위해선 판타스틱 포도 알아야 합니다. 평범한 관객이 무슨 육법전서 외워서 사법고시 치는 것도 아니고 이런 걸 언제 다 학습하고 가서 영화를 본단 말입니까? 우리는 닥터 스트레인지가 간지나게 마법을 쓰면서 빌런을 때려잡는 걸 보고 싶었지 디즈니 플러스 가입했는지 마블한테 확인받으러 간 거 아닙니다.
And both with just one paragraph.
아마 처음 디즈니 플러스를 만들어서 애니메이션이랑 마블 영화들이랑 패키지로 묶어서 구독제로 팔아먹을 땐 희희낙낙했을 겁니다. 막 가만히 있어도 돈이 들어오잖아요? 넷플릭스도 견제가 되고요. 그런데 점점 문제점이 생깁니다.
What the hell is going on here? Light on.
극장판 애니메이션이든 마블 영화든 간에 아무리 땡겨도 한 편 나오려면 최소 일 년은 시간을 잡아먹게 되고 그나마 그건 극장에서 먼저 개봉하죠. 봐도 그만 안 봐도 그만인 시리즈들이나 보고 있자니 더 귀찮고 피곤합니다.
Time we have destroyed it.
디즈니 플러스는 가입은 하게 되지만 가입 후에 막상 제대로 즐길 만한 컨텐츠가 없는 상황이 벌어진 거죠. 그러면 극장 개봉과 동시에 디즈니 플러스에서 같이 풀어버릴까?
We creamed him.
블랙 위도우 단독 영화를 이런 식으로 서비스했다가 스칼렛 요한슨에게 고소 크리를 먹었습니다.
I can get really pissed off.
스칼렛 요한슨의 러닝 개런티는 극장 수입 기준이었는데 이걸 동시에 풀어버리면 내 러닝 개런티가 줄어들잖아.
Excuse me, General, but what about the fucking money?
결국 디즈니는 스칼렛 요한슨과의 법정 싸움에서 패배합니다. 괜한 짓을 해서 안 써도 될 돈을 쓰고 욕만 삼태기로 얻어처먹었죠. 그래서 마블은 최악의 악수를 두고 마는데 디즈니 플러스의 시리즈를 보지 않으면
You ever see Event Horizon?
No.
That movie explains everything really clearly. Um, all right.
제대로 백 퍼센트 즐길 수 없는 영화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감독에게 그걸 모조리 주문해서 영화를 만들라고 하죠. 완다비전과 이어지면서 멀티버스 밑밥도 깔고 아메리칸 차베즈도 등장시키고 뭐 기타 등등.
I, I'm gonna check on the drinks. I don't know where Wilson went.
원래 감독으로 내정되어 있었던 스콧 데릭슨이 갑자기 하차해버렸는데 아마도 자기가 미리 준비해둔 이야기가 스튜디오에 의해서 모조리 갈아엎어졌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뭐 아니면 마는 거고.
Could be Trinity.
앞으로도 디즈니 플러스 시리즈는 극장용 마블 영화들에게 영원한 걸림돌로 남을 겁니다. 연계를 하자니 이야기가 지나치게 복잡해지고 아예 관련성을 끊어버리자니 디즈니 플러스의 커다란 메리트가 사라져버리거든요. 다음 주엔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 새로 투입된 히어로들이 왜 매력이 없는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희 걸작선은 여러분들에게 추천과 구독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Creativity.
Think I don't
Don't know about, but I do.
You're a fat fucking piece of shit. You know that, Ed? We do this shit for a living. Go on.
강요하지 않습니다. 구걸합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제발 눌러주세요. 뭘? 이걸. 그리고 이걸.
Jew dog.